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도란의 검 하나. 체력 물약. 초반에 도란의 검으로 지존 딜링을 해서 인우 빠돌이 이 녀석. 인우가 누구야?
좋아요.
하하하. 인우한테 인우의 노예구만. 노예는 날 이길 수 없지. 넷 무브님 감사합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랑해 한별아. 나도.
모자 마술 보실래요?
아, 너무 사랑해 한별아. 다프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가자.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인기 안 바뀌었냐? 일러스트만 바뀌었네? 와, 이러다 가슴 튀어나오겠다 밖으로.
제가 놓친다고요?
가슴도 근데 세상 밖을 좀 봐야 돼.
절대 그럴 리 없죠.
한 번도 아마 태어나서 세상 밖을 못 봤을 거야 가슴은. 이 이기적인 기집애 케이틀린. 한번 세상 밖을 봐야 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아, 이 친구,
바짝 추적 중.
30초 남았습니다.
이 두 명의 친구도 이거 세상 밖을 한번 봐야 되는데 아깝다, 아까워. 어? 나가고 싶을 때 말해. 나한테 삐삐쳐. 내가 마중 나갈게.
수색할 시간이군요.
Q랑 R은 이걸로 딱 써야지. 좋아. 진심 하트 같음. 나의 심장은 뜨겁지. 그렇지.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아. 야, 한별아. 한별아. 대답해라. 응? 왜?
조사해보도록 하죠.
한별아. 한철이다. 아, 너 이름이 한철이라고? 한철이. 반갑다. 한철이 반갑다.
난 추격전이 좋더라.
야, 가자. 야, 쓰레쉬야, 가자. 이 정도면 됐어. 뭐야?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낫을 왜 써? 아, nothing. 가자. 제발! 빠생! 좋아. 야, 왜 먹어? 먹지마.
이제 결판내볼까요?
야, 뭐야? 너 지금 네가 먹을라다 못 먹고. 야, 이게 근거리에서 먹어야지, 임마. 야! 쓰레쉬야, 듣고 있냐? 그거 근거리에서 <laughs> 먹어야 돼. 30cm 이내에서.
난 추격전이 좋더라.
좋아. 근거리에서 빨리 이거 먹어. 그거 너도 이득 봐야지. 빨리 이거 먹어. 이건 네가 먹어. 먹어. 먹어.
바짝 추적 중.
이거 왜 쳐? 먹어. 먹어. 그렇지. 하나 더 먹어야 돼. 너 서포터 처음 아니냐? 먹어. 먹어. 그렇지. 잘했다. 아, 잘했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아, 처먹어가 아니고 쳐! 저 따옴표 먹어 이거입니다. 쳐와 먹어가 분리된 거예요.
좋아요.
좋아.
First Blood.
BJ 로비니님 감사합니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제발! 아! 짜식 좋아. 평 한 방. 좋다. 평 두 방. 오케이. 평 한 방. 아, 좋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샤코 우리 편 아니지 않나? 샤코 몇 킬인데? 1kill. 저 정도면 뭐 별거 아니지. 딜교 좀 해야겠다. 좋아. 오케이, good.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good. 아빠생! 오케이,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우리의 역할 분담이 정말 엄청나다, 쓰레쉬. 너와 난 잘 맞는 것 같아. 어? 우리 불알 친구가 되지 않겠나? 좋아.
좋아요.
난 너에게 굉장한 우정을 느끼고 있다. 만약에 네가 눈이 하나 없어진다면 나는 너의 남은 눈 하나를 마저 없애 밸런스를 맞춰주는 우정을 보여주겠다. 그건 쉬운 일이 아니지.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난 추격전이 좋다.
나 지금 반 마나야. 야, 이거 우리 샤코라 조심해야 된다, 친구야. 알았지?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좋아. 레시가 평소 실력의 반도 안 나오고 있는 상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긴장했거든. 이게 나 같은 경우에는 BJ를 2년간 했기 때문에 이미 이제 조금 긴장감이 없는데, 방송을 하면서 처음 방송을 타는 친구들은 6,000명 앞에 선다는 게 진짜 힘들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겠죠.
진짜 힘들다니까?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 방송을 한다고 아는 순간 플레이가, 자신의 플레이가 안 나와. 키보드를 잡는 손이 덜덜 떨리거든. 나 처음에 방송하는데 얼마나 떨었다고.
바짝 추적 중.
좋아. 이거 먹자. 좋다.
빵!
빵.
헤드샷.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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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고맙다. 쓰레쉬야. 고맙다. 너도 화이팅! 너 몇 살이냐? 왜 반말하냐, 너? 너 나보다 딱 어린 것 같은데, 느낌이. 한철이.
모자 맛을 보실래요?
한철이 너 13살, 14살 아니지? 20살? 근데 왜 한별이라고 나한테 반말했냐? 형은 27인데. 어? 너 군대 3번 더 갔다 와야 형인데.
수색할 시간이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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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을 죽이지 마라. 장유유서. 조심. 오케이, 좋아. 잘했어. 한철이 잘한다. 아, 한철이 잘한다. 그렇지, 한철이 잘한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내꺼. 아니야! 아! 그냥 큰 거 먹을걸. 아! 작은 거부터 시작하자. 작은 거부터. 저기 결혼해도 신혼부부들이 막 70평대에서 시작하면 나중에 집 옮기는 재미를 몰라.
모자 맛을 보실래요?
처음에 10평대부터 시작을 해야지. 오케이. 10평짜리 작은 미니언부터 시작해서 60평대 큰 미니언까지 먹어야겠다. 오케이. Go go go.
난 추격전이 좋더라.
야, 집에 가자, 친구야. 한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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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철이 죽었당. <laughs> 잉 잉 힐!
수색할 시간이
달려라! 야, 얘네 이거, 이 멍청한 녀석들. 얘네 이거 잡으려다가 둘 다 못 잡았네. 둘 다 잡으려다가. 어? 좋아, 좋아. 이렇게 쳐라. 어? 상대편의 무지함을 두뇌로 극복을 해야 되는 거야.
짝.
이 상대편의 무지함을 이용하는 두뇌. 그게 바로 형이 26살에 얻은 스킬이거든. 너도 26살에 형처럼 이런 스킬을 얻길 바란다. 가자.
제가 놓친다고요?
앞에 랜턴 던져봐. 앞으로 랜턴 던져봐.
절대 그럴 리 없죠.
앞으로 랜턴 던져. 앞으로 랜턴 던져. 이거 봐. 멍청이구만. 이렇게 효율 없는 일에 너가 이렇게 당할 필요가 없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이것은 노동 착취거든. 형이 너한테 교훈을 주는 거야. 어? 사회에 나가면 이렇게 너를 착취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거야. 그럴 때마다 이런 식으로 부탁을 들어줘서는 안 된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철아, 너가 이거 먹어. 철아, 너 큰 거 먹어야 돼. 철아, 이거 먹어, 이거.
좋아요.
그렇지. 좋아요. 잘한다. 철아, 너는 대학교 다니니?
조사해보도록 하죠.
어? 대학교. 대학교 다녀? 대학교 가면, MT 한 번 더 갈 거야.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과 애들 모여가지고 한 9월, 10월쯤에, 딱, 9월, 10월이잖아. 이제 놀러갈 철이 됐구만. 놀러가면, 와, 밤에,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
계곡 같은 데 놀러가면 엄청 무섭단 말이야. 너가 마음에 드는 여자 인친구, 술 사러 갈 때 같이 사러 가준다 그래. 그러면 여자 인친구가 엄청 무서워해. 그때가 기회야.
난 추격전이
알았지? 쓰레쉬 랜턴처럼 밝은 후레쉬는 필요 없어. 그러면 공포감이 덜할 테니까. 딱 그 랜턴, 이렇게 호롱불 같은 거, 성냥불 같은 거 하나 들고 너희들이 그 깜깜한 길을 걷는 거야.
수색할 시간.
아, 어? 그리고 여자친구 만들 수 있지. 힘내라, 한철아.
조사해보도록 하죠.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엄청 평화롭네. 좋아, 좋아. Good. 오케이, good. 안 땡겨지지롱.
좋아요.
궁이 있긴 한데 궁 쓰면 낭비 같네요. 어차피 뭐 블리츠 크랭크가 몸빵으로 막을 거기 때문에 궁 쓰는 건 낭비 같네요. 이게 100마나, 이게 70마나, 170.
제가 놓친다고요?
내가 130이네 지금 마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그럴 리 없죠.
이걸로는 안 되지. 마나 더 모아야 돼. 조심하고. 170 마나가 일단은 모아야 돼. 170 마나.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170이 모였거든요. 쏴요. 아니야, 지금 아니야. 어떻게 할 거냐면 점멸을 써서 각을 흐트러뜨린 다음에 QR을 맞출 건데 일단 블리츠가 그랩이 빠져야 돼. 왜냐면 궁 쓰는 도중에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날 땡기거나 E를 써선 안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거리를 벌려야 돼.
보자마자 오지요.
잘 봐. 지금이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블리츠가 빠지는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기회를 노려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S가 지금 90개. 와, CS 잘 먹었네. 미스포춘 81개. CS 좋아.
조사해보도록 하죠.
좋아 좋아. 이거. 아, 이거 먹지마. 너 지금 먹으면 안 돼. 철아. 로비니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난 추격전이 좋더라.
가자. 철아 가자. 철아! 철아! 나 메텔이야. 철아. 은하철도 999. <laughs> 아, 재밌어. 아, 게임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곡괭이 하나.
수색할 시간이군요.
이거 뭐 살 거 없나? 아니야. 이거 아, 피바라기? 아닌데. 피바라기 좀 그렇고 속도의 장화랑 450원 없으니까 마나물약 하나 사고 가자. Go go go. Wow.
제가 놓친다고요?
어, 좋아. 가자 가자. Good good good.
절대 그럴 리 없죠.
묻? 뭐가 묻혀? 아, 성로비님 초콜릿 21개 감사합니다. 똘똘똘님 감사합니다. 삼섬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누가? 유나고님께서 별풍선 100개를 주셨구나. 유나고님, 어? 유나고님, 유나고님, 고유나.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외국인이구만. 어? 외국으로 유학 간 친구구만. 유학파 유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저 유학 다녀온 친구들은 별풍선에 열려있어.
적 위치 확인.
유학 다녀온 친구들이 열려있더라고. 저 에레노이아님도 저 지금 시카고에서 유학 중이잖아. 열려있더라고. 감사합니다. 유나고님 감사합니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고유나 무시하냐? 고유나가 누구야? 죽은 사람이야? 먹어라. 어, 좋아! Good shot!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아, <laughs> 좋아! 야, 우리가 완벽히 제압했네. 쓰레쉬야, 너 잘한다. 잘했다. Go go go. 아, 쓰레쉬 친구 이거 한철이 잘하네.
바짝 추적 중.
진짜 이거는 떠먹여줬다, 나를. 떠먹여줬어. 오케이, 일부러 땡겨진 거야. 가자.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잘 쓰고 다니거든요.
아, 코. 궁극기로 안 죽을 피네.
점멸 조심해야 돼.
이제 결판 내볼까요?
점멸 조심하고. 아, 코 아깝다. 아, 코 아깝다. 아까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저거 잡자. 잡을 수 있잖아 우리.
좋아요.
아니야. 떠날까? 아, 땡겨주면 죽긴 하는데. 오, 샤코다. 샤코 이거 진짠데? 샤코 저 진짠데 저거? 진짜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모자 맛을 보실래요?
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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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드 모스 바이님께서, 아니 어디 사는 누구신데 테드 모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난 추격전이 좋다.
바이님께서 별풍선 500개로 팬클럽을 한단 말이오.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별풍선 500개 55,000원이구만. 그러면 내가 이거 중고나라에 팔면 10만원짜리 이한별 한정판 사인이 함유되어 있는 퀵뷰 드리겠습니다. 아, 테드 모스 바이님 감사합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게이득 보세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테드 형님 감사합니다. 군형님께서 팬클럽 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테드 모스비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테드 모스비 형님이 별풍선 500개를 방송하기만을 기다리다가 들어오셨구만.
바짝 추적 중.
500개를 팬가입하시는 분들은 방송을 처음 보고 이렇게 재밌어서 팬가입하신 분이 아니고 한 100일, 200일 보시다가 내가 팬클럽 가입은 거나하게 한번 하겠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별아 계속 되뇌이시다가 해주신 거거든. 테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매도형 킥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아, 감사합니다. 이거 밀고. 야, 지금 CS도 좋아. 한철아 미안하다. 형이 너한테 신경을 못 써줘서. 너보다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서 미안해. 앞으로도 못 써줄 거니까 상처받지 말아줘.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알았지? 기다려. 지금이다. 고! 가자 가자. 미드로 와. 미드로. 랜턴 던져. 아니면 내 몸을 낫으로 찔러.
좋아요.
그래서 네가 와. 아, 이거 내가 이거 왜 와? 오케이, 더 밀자. 로비니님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까비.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잉? 안 맞는데? 나의 무빙을 좀 보여줄까? 오케이.
적 위치 확인.
오? 오? 오, 개고수야. 오! 씨. 오, 개고수야. 야, 야, 야쏘다, 야쏘. 야쏘다. 도망가라, 도망가라.
이 일에 적합한 사람이 있죠.
어, 저 더벅머리 저거. 어? 맨날 이마에 머리카락 한 6가닥 정도 내려와 있어. 스타일인가봐. 촌스러운 녀석. 꼬마 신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놓친다고요?
고맙습니다. 아, 테디 형님 감사합니다.
절대 그럴 리 없죠.
바짝 추적 중.
좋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엄청 잘 먹었다 나.
난 추격전이 좋더라.
형, 저 내일 생일인데 축하해주세요. 아, 내일 생일이야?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퀵뷰 좀 주셔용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축하합니다. 퀵뷰 주셔용 생일 축하합니다. 빰빠밤빠밤빰. 아, 나냐나니님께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축하합니다. 꾸떼까까뿌떼님께서 초콜릿 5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디가 조금 어렵네요. 하지만 저는 정확하게 발음합니다. 아나운서 발음이기 때문이죠.
모자 맛을 보실래요?
<laughs> 오케이, 기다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CS도 잘 먹었고 세상에 이 정도면 요직에 위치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잘 컸다. 아, 우리 팀의 캐리가 나로 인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정의의 정총을 만나보시죠.
그리고 내가 캐리하게 되면 쓰레쉬 너를 중용할 것이다. 알았냐, 쓰레쉬? 너를 내가 중용할 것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밟아. 오케이, good. 마나물약 하나 먹어주고.
좋아요.
오케이, good. 이 하나 더 올려주고. 아, 봉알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쓰레쉬. 아니, 이 누구야 이름. 블리츠 크랭키 오는 중. 오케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형 왠지 질 것 같아요. 아싸리! 와우. 와우, 우리 편 지는 중이었구나. 아싸! 이번엔 기필코 주인공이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Oh yeah. Oh yeah. Oh yeah. 이기는 게 아니었구나 우리 편이. <laughs> Oh yeah. 야, 이거 뭐야, 맞지마. 에잉? 안 맞는데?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켜켜켜. 아싸리. 기필코 캐리한다 이번엔. 3개 한방에. 좋아, good.
바짝 추적 중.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그래, 피하고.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야, 블리츠가 좀 못하는 편이다 이 저 친구가. 아주 다행이야. 트롤 빙의 해물리 감사. 블리츠가 잘하면 우리가 조금 이니시를 계속 당하기 때문에 손해를 계속 보는데, 블리츠 친구가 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니시는 최선 안 당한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오! 아, 샤코 노릴걸. 샤코 있으면 잡았는데 아깝당.
난 추격전이 좋더라.
오! 맞다! 야스오 W는 궁극기가 막혀. 그럼 한별아 어떻게? 궁이 없을 때, 야스오
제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막이 없을 때 궁을 씁니다.
절대 그럴 리 없죠.
오케이, 잘한다 한별아. 그거야. 야스오 궁이 없을 때, 아니 장막이 없을 때 궁을 써야 한다. 그래야 장막! 다 되지!
수색할 시간.
좋았어. 아, 우리 팀에 야스오가 있었었다면 뭐 미스포춘에 이런 궁극기는 필요 없었을 텐데.
좋아요.
아! 이런 세상에. 제드는 촐랑촐랑거린다. 아, 제드는 촐랑촐랑거리면 잘 못하는데. 제드는 좀 진중하면서 진지하고 매사를 진지하게 바라볼 줄 알아야 그 타이밍을 찰나의 순간을 캐치할 수가 있는데.
조사해보도록 하죠.
형 덫 좀 깔아요. 알았어. 덫을 깎게.
모자 맛을 보실래요?
여기에 멧돼지 한 마리 걸리고 야스오도 한 마리 걸리고 그렇게 둘이 싸우고 자멸하겠지. 그걸 노리자. CS가 지금 굉장히 부족해.
좋아요.
178개 19분인데? 아, 죄책감에 시달린다. 고작 CS를 이거밖에 못 먹다니. 아, 우리 아버지가 아시면 종아리를 세차게 맞을 텐데. 아,
수색할 시간이.
상당히 이거 죄송한 일이야. 저 좀 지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큰일 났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열정의 검. 오케이, 좋다. 아, 그냥 점멸 쓸 걸 그랬다. 점멸 쓸려다가 이번에도 못 땡기겠지 했거든. 너무 무시하진 말자. 적을 무서워하지 않는 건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만하면 안 돼. 알았지, 한별아? 대답해. 응! 오케이, 가자. 대답이 힘찼으니까 한 번만 이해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둘의 합작! 아, 좋아! 탈론과 제드의 합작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추격하는 중.
잘했다. 아주 나이스야. 마나물약 하나 더 사고 가자. 꼬꼬꼬. 궁으로 지원해줄게. 궁으로 지원. 걱정하지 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미사일 발사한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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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어! 고작 저런 장막에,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저런 장막 따위에 나의 미사일이 막히다니. 이런 세상에. 나의 궁극기가, 이건 내 거지. 탈롱.
바짝 추적 중.
자식이? 감히 774의 크리티컬 데미지가 뜬다. 매우 엄청난 데미지야. 오, 딜 장난 아니다. 다 죽었다 진짜. 덤벼볼게.
잉? 아, 나이스 점멸입니다. 어그로 완벽하게 차단하고 1차 타워 밀어내는 쾌거를 이룹니다. 나이스죠. 다색 좋습니다. 자, 피하고요. 공중에 띄우는 거 피했습니다. 공중에 뜬 것처럼 보였겠지만 제가 점프한 거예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야.
폴짝. 제가 점프한 거기 때문에 절대 야스오의 Q에 노출된 게 아닙니다. 그걸 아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좋아. 불러줄게, 블루. 제드야 빨리 와. 불러줄게. 자, 먹어라.
모자 맛을 보실래요?
일로와, 빨리 와. 알아, 알아. 나 안 먹어.
난 추격전이 좋더라.
뭐야? 아, 탈론 거.